36분 걸려요. 응? 그럼 어떡해. <laughs> 물 흐른다. 진짜? 프로 정품 집게입니다. 어머, 어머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오늘도 혼자 라이딩을 나왔습니다. 요즘 진짜 더위가 확실히 꺾여가지고 낮에 그렇게 안 덥더라고요. 심지어 밤에 선풍기 켜고 자다가 추워가지고 자꾸 선풍기를 끄는 그런 날씨가 되었습니다. <laughs> 모델도 오늘 바출을 했어요. 모델이 바출을 하면 저도 뭔가 이렇게 타고 싶은 마음이 자꾸 생기더라고요. 근데 마침 인스타에서 어떤 가평의 한 카페를 보게 됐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거기가 식물원 카페더라고요. 초록초록한 것도 좋아해서 한번 가보려고요. 가서 커피만 마시고 편집 조금만 더 하다가 그러고 오려고 합니다. 기름은 반 이상 있어서 갔다 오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36분 걸려요. 오늘도 내가 1등인가 봐. Hi. <laughs> 아무튼 저기 달리다가 요건 다시 켤게요. 나이스! 감사합니다. 앞차. 32분 30km. 예전에 저희 가평 라이딩 갔던 거기로 갈 것 같아요. 진짜 시원하다. 이제 더운 바람이 아닙니다. 오늘은 녹음이 잘 될지 모르겠네요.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. 반팔 셔츠를 입었다가 아주 노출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깔끔하게 모토 저지 하나 입고 나왔습니다. 주말에 올라갈 영상이 모토 캠핑인데 그때는 이제 블랙 색상 입었는데 이번에는 브라운을 입었어요. 그게 오델 거여서 한 사이즈가 더 크고 이게 원래 제 겁니다. <laughs> 친구는 왜 그냥 가냐. 오늘은 배터리도 넉넉히 챙겨와서 갈 때 올 때 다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올 때는 그냥 블랙박스용으로 사놓고 오려고요. 아까 촬영은 안 했는데 오늘은 백팩을 가져왔는데 가방을 메고 타면 등이 더울 것 같아서 그물망으로 짐대에 고정을 시켜놨습니다. 에? 왜 저러지? 전에 산 장갑은 제가 모르고 집에 갖고 올라갔는데 습관처럼 그냥 내려와서 사이드백에 있던 노랑 장갑을 꼈어요. 이 마이크 케이블이 길어가지고 동글동글 말아서 여기 턱 쪽에다가 놨는데 그게 자꾸 턱에 걸려서 불편했어요. 자꾸 말할 때마다 턱에 닿아가지고. 와우. 위에 타프가 있는 캠핑장이긴 한데 그래도 애매하게 조금 젖어서 고생하면 너무 힘들잖아요. <laughs> 먼지도 데리고 가는데 라이딩을 하는 도중에 비가 올까봐 이제 또 걱정인 거는 이제 거기서 1박을 할 때 기온이 엄청 내려가는 것 같더라고요. 최저 기온이 다른 날에 비해 많이 낮아서 침낭 하나로 괜찮을까 싶은 걱정도 있습니다. 이러다가 또 차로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<laughs> 이동하는 시간에만 비가 안 온다면 커브를 다 가지고 갈 생각인데 모델도 헌커로 바꿔서 빨리 모캠을 가보고 싶어 하거든요. <laughs> 적재 능력이 향상돼가지고 <laughs> 커브의 순정 짐대가 진짜 크잖아요. 그래서 저도 그 모캠을 고려해서 다시 순정 짐대로 가야 하나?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근데 19년식은 크롬이더라고요. <laughs> 블랙이면 그래도 바꿀까 했는데 아, 이거는 안 되겠다 해서 일단 제가 중고로 가져왔을 때 이미 달려있던 짐대인데 이걸로 쓰려고 합니다. 어떻게든 잘 올려서 체결 단단히 하면 되겠죠. 남들도 다 다니던데 뭐. <laughs> 22분 남았어요. 진짜 해 있는 데에 멈춰도 엄청 덥지 않습니다. 아직 헬멧 안이 뽀송뽀송해요.
물론 이따 벗으면 약간 땀이 나 있겠지만 이 정도 땀은 아무것도 아니다. 오델이 자꾸 이소 한번 따볼까 이러더라고요. 자기는 한 두 번 만에 딸 수 있을 것 같다고 되게 자신만만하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저는 원동기를 따라가가지고 그 사태를 다 보았잖아요. 안 된다, 이거 힘들다 했는데 무슨 자신감인지 자꾸 자기는 딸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서 아직 결정은 나지 않았지만, 근데 오늘은 분명히 이소를 따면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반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막 쭉쭉 올라가면 혼자 땀 어떡해. <laughs> 우와, 물. 아니야, 싫어. 아니야, 물 뭔데? 하얀 버스인데. 으아, 씨. 아니, 지금 실드에도 다 켰다. 까만 헬멧인데 다 보이겠네. 우회전해서 좀 달리면 가평. 나 촬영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할 필요가 있는데. 오케이. 가끔씩, 아주 가끔씩 녹화 화면이긴 한데 초가 더 이상 가지도 않고, 근데 그럴 때는 꼭 꺼지지도 않고 먹통이 돼가지고, 그러면 그럴 때마다 고프로 발열이 엄청 심하더라고요. 빼보려고 하면 좀 배터리가 뻑뻑해요. 그래서 빼고 보면 약간 부풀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신경을 잘 써줘야 됩니다. 웬일이야. 여기 나무 그늘 지날 때마다 여기가 엄청 시원합니다. 엄마야, 무슨 동굴에 들어온 것 같네. 진짜 시원하다. 물이 나오네. 너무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근데 가평 갈 때 여기 엄청 막혀서 힘들었는데. 뭐 맛있는 거 있으려나? 카페마다 그 미는 디저트가 있잖아요. 11시가 넘었는데 지금 몇 시야? 시계가 안 보여. 내가 언제 나왔는지도 모르겠네. 공복이라 배가 고픕니다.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안 된다고는 하는데 자주 있는 일은 아니라서 개의치 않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제 우측으로 가야 합니다. 서파, 장어랜드. 세상에, 해가 약간 앞에 있네. 여기 앞에 조그만 트럭이 서행을 하는 것 같아요. 추월을 하는 게 나을까, 따라가는 게 나을까. 뒤에 상황 봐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신호등도 있었구나. 그래도 서행 차량이신가요? 들어가시나요? 감사합니다. 나이스. 내 바퀴는 멈추지. 아이고. 13분 남았습니다. 뭐가 뿌연 게 흙먼지가 일어난 건가? 추월을 하는 게 나을까요? 이 속도에 맞춰서 <laughs> 가겠습니다. 앞에 새로운 서행 차량이 나타났습니다. <laughs> 저는 지금 63, 65 정도로밖에 지금 못 갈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차량이 많아서 그냥 요 과일 친구 따라갈게요. 여기 두 번째 오는 건데 진짜 좋습니다. 아, 물 흐른다. 네, 10분 남기는 했는데 조금만 더 가면 나오나 봐요. 펜션인가? 맞네, 펜션이네. 저 32로 통과했습니다. <laughs> 밥집 있다. 근데 나는 여기서 우회전이래. 어이구, 큰일 날 뻔했어. 죄송합니다. 우와! <laughs> 잠깐 떴어. 돈가스집. 밥집은 되게 많은데 1인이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 아이 뭐야? 아니, 여기 너무 예쁘다. 이게 뭐지? 이거? 파인, 코리안 파인, 자시 뭐뭐뭐뭐. 뭐 하는 데지? 펜션 봐. 와. 쿠키 굽는 고양이. 이건 또 뭐야? 커피, 쿠키, 디저트. 귀엽네.
여기가 되게 높은 데 있네요. 가평식물원 카페. 여기 들어가고, 아, 와, 어머나, 너무 예쁘네. 너무 예쁘네. 여기다 그냥 이렇게 세울까? 소형차 전용. 나 너무 조금이라. 이렇게 불이 떨어져? 여기? 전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 카페. 일로 가면 주차장. 여기 강아지 된다고 합니다. 어떻게 이런 공간이 만들어져 있지? 여기도 길이 이어져 있어요. 쾌적하다. 저는 소금빵이랑 저 와플 슈페너? 이거는 방금 구워서 따뜻해요. 이게 와플이라는데.
저는 커피 한 잔 더 하려고 주문해놓고 기다리고 있어요. 저는 여기 실외에만 되는 줄 알았는데 실내도 된다네요. 잘라야겠다. 자꾸 날 간지럽혀. 맞아. 이거 궁금해하신 분들 계셨는데 이거 그냥 고프로 정품 집게입니다. 전 여기가 얇아서 그냥 끼울 수 있어요. 여기 살짝 내피를 들어서 얘 달아야 되니까 끄겠습니다. 아따고, 아따고, 아따고. 다들 가셨네. 응? 얘가 왜 여기 있지? 혹시 몰라서 저는 이걸 항상 합니다. 제발 수평 맞아라. 와, 시트가 데워졌겠는데? Oh my god. 여러분, 이게 아무리 쿨시트여도 이렇게 햇빛이 오래 있으면 엄청 뜨겁습니다. 귀찮아서 가방 메고 가려고요. 기름은 안 넣어도 될 것 같고. Oh my god. 너무 뜨거운데? 그래서 사진 하나만 찍고 갈까? 예쁘다. 그거 알죠? 유튜브는 16대 9야. 뭐지, 나비 뭐야? 예쁘건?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! <laughs> 깜짝이야.
아무도 안 옵니다. 엉덩이 너무 뜨겁지만, 아이고, 아이고. 제가 백팩을 냈긴 했는데 뒤에 짐대 부분에 가방이 항상 오 제발 걸쳐져서 제 어깨로 오는 무게는 조금 덜합니다. 아주 예쁜 곳에서 잘 쉬다 갑니다. <laughs> 뭐 하는 데지 진짜? 체험하는 데인가? 가는 길은 심심하니 좀 노래를 좀 들으면서 가야겠어요. 오케이. 깜빡이를 켜고 또 핸드폰이 두 개라 진동 굉장하죠? <laughs> 근데 이때 풋브레이크를 떼면 이렇게 되고 앞브레이크를 밟으면 진동이 좀 덜해요. <laughs> 저 차 가면 뭘까요? 어머, 나 가무시노 트라우마 있는디? <laughs> 여기는 그래도 한 번에 들어오네. Oh my god, 흙먼지. 와. 얼짜 얼짜. 죄송합니다. <laughs> 와, 멋쟁이 아저씨들이네. 아, 뜨거워. <laughs> 인사했다. <laughs> 앞에 차가 매연이 엄청납니다. 냄새가 너무나. 지금은 좀 덥다. 오늘 9월 1일인데 이 정도면 양호하긴 하지만. 에헤이, 아저씨. 에헤이, 너무하지 그럼. 응? <laughs> 이거 선 바이저 갖고 좋은데? 이러다가 눈 다치겠지? 블랙래빗에 바이크 하나 있습니다. 저 그늘에 있고 싶다. 다 왔습니다. 응? 저 바이킹이 있네? 나는 이 사이로 가지로. 먼지야 누나가 왔다.
여러분 도착했습니다. 안녕.